보게 되면 뭐 한 오십오, 오십오 마일 정도로 달린 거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 이제 뭐 옥스, 어, 윌리엄, 윌리엄스 intersection은 이제 달리면서 또 stop sign을 에, 무시하고 결국은 이제 자동차가 이제 에, 덤프 트럭에 이제 에, 충돌해가지고, 그죠? 결국은 이제 보니까 이제 섬유 공장에서 이제 에, 근처에 있는 그 골목에 파, parking된, 그죠? 덤프 트럭에 이제 충돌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이 사건이 intersection으로부터 삼십에 삼십오 피트에 떨어진 곳에서 이제 발생된 사건이고, 에, 결국은 사건에 이제 사건이 터지자 이제 찰스 해리스라는 이제 경찰관이 이제 이제 그 상황을 보니까 알코올을 이제 운전자가 알코올을 냄새가 나고 음주운전한 거죠. 또 밑에 보니까 그죠? 어, 여기 또 에, beer can들이 널브러져 있고, 그래서 이제 이제 동승자들을 이제 동승자들을 결국은 한마디로 이제 인근 병원으로 이제 치료차 이제 이송하는 경우가 되고, 또 이제 운전자의 그 부인은 결국은 에, 내부 출혈로 결국은 사망했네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헬리콥터로 medical center로 옮겼는데 결국은 사망한 케이스고, 또 운전자도 Ashland State Hospital 가가지고 여섯 시, 아홉 시 반인데 에, 음주 한마디로 이제 어, blood sample 한 거죠. 이제 음주 이제 돼서 이제 한마디로 음, 알코올의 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결과 한 영. 그죠? 일칠육, 영 점 일칠오 하여튼 두 번 정도 한 것 같아서 두 가지 데이터가 나와 있고, 그래서 재판에서 결국은 어, 피고 입장에서는 뭘까요? 자, 이게 법적인 원인 자체, 자기 부인이 사망에 이르게 하는 법적인 원인 자체는 덤프 트럭 때문이다 얘기죠. 내가 뭐 그 차 없었으면 아무렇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경찰의 입장은 이제 뭐라고 증언하냐면 에, parking sign이 없었다고 하는 거죠. Loading dock에 한마디로 덤프 트럭이 이제 parking되어 있는 예, loading dock니까 결국 물건을 싣는 곳에 이제 한마디로 이제 포, 한마디로 parking sign도 없었고, 하지만 뭐라 그랬어요? 그 사인 자체는 어, 섬유회사에서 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시에서 하는 게 아니다. 따라서 에, 권한이 없다. Illegal parking하는 것에 대해 그 장소에 우리가 불법적인 parking에 대해서 우리가 에, 그죠? 교통위반 티켓을 부여할 권한이 없다라고 한 거죠. 또 다른 증언에 의하면 자, 뭐 잘 안 보이지만, 그죠? 덤프 트럭이 일단 intersection에서 보게 되면 어, 보인다. 그래서 진 몰과 존 러시라는 사람이 한마디로 운전자의 그 driving에 대해서 이제 표현하기에, 그죠? 그 사, 그 사건이 있기 전에 기본적으로 erratic하게 이제 운전했다. 술 마시고 그냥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아마 운전을 심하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원인 자체는 이 causation 자체 중요한 우리가 형사 아, 혐의의 구성, 구성 요건에 속하겠고 또 국가가 그것을 증명해야 되겠죠. 또 합리적인 이유, 그죠? 의심 없이. 그 다음에 이제 tort concept이죠. 한마디로 불법행위 개념을 우리가 proximate cause 같은 경우 보게 되면, 그죠? 어, 한마디로 tort 입장, 불법행위 개념을 보게 되면, 그죠? proximate cause 입장에서 볼 때는 play no role in, 그죠? prosecution, criminal homicide에 대한 처벌, 그죠? 소추에 대한 우리가 어, 역할이 없는 거죠. 정말 이게 뭐예요? 이건 뭐 민사니까 불법적인 어, 불법 행위니까. 그래서 오히려 뭘까요? State must prove more direct causal relationship between defendant conduct and victim's right, death. 그죠? 한마디로 주에서 우리가 이걸 주장해야 되겠죠. 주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주장을 해야 된다. 입증해야 된다. 하지만 에, criminal 형사적인 책임 자체가 오직, 그죠? 사망의 직접적인 원인, 그죠? 원인이어야 된다라는 어, 이 주의, 그죠? 이 주의 법인 법이었으면 법이면 안 된다 이거죠. 그 뜻은 뭐냐면 criminal responsibility라는 건 형사적 책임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에, 그 사람의 행위 자체가 직접적이고 우리가 실적인 요인이었냐를 이제 판단해야 되는 거죠. 한마디로 자, 다른 요인들이 또 그 행위와 관련된 다른 요인들이 그 결과적으로 어, 그 행위를 그 결과를 얻기 위해서 그, 그 행위들과 관련된 다른 행위들이, 그죠? 에, 있었다, 있었다 하더라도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죠? 직접적이고 실적인 요인들에 대한 적절한 우리가 어, 평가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에, 피고 자체는 자, 그 자신의 그 자신의 행위에 대한 자연적인 결과를 피할 수 없다. 단지 뭐냐면 자, 그 예측 가능한 어떤, 그죠? 함축 내용 때문에 예측 가능한 함축이라는 건 complication은 결국은 술 먹고 운전하고 어, erratic driving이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포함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결국은 이제 피할 수 없는 거죠. 이 사건에 있어서 보게 되면 에, jury라는 게 결국 어떻게 돼요? 뭐라고 이제 발견됐냐면 하냐면 찾아내냐면 자, 에, 운전자의 행위 자체는 자, 우리가 부인이죠. 미셸 소프라는 사람의 부인의 사망을 일으키게 하는 직접적이고 실적인 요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그 행위 자체가 이제 확인, 확인, 우리가 확인한 거죠. 또 증거를 보게 되면 자, 자 술을 먹고서 술을 먹고서 에, 운전자가 자신의 차를, 그죠? 아주 에, 좁은 그리고 어둠 침침한 골목길을 그것도 아주 난폭하게 그것도 과속으로 또 적어도 세 번 이상 세 번 정도 stop sign도 하지 않고, 그죠? 했다는 거. 이 자체가 뭘까요? 예, 결국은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증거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더욱이 증거를 또 뭘 제시하고 있냐면, 자, 에, 자, 피고가 한마디로 이제 이, 이, 이 운전자가 한마디로 오크라 윌리엄 스트리트의 그 intersection의 사인을 준수했다면, 준수했다 그러면 아마도 덤프 트럭을 그 골목에 세운 덤프 트럭을 발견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또 추론도 하는 거죠. 덤프 트럭 자체가 자, 분명하게 그 골목에 세워졌다라는, 그죠? 이것이 사건의 사건을 기회했다라는 어떤 사실, 그죠? 그리고 피고 소위 그 어, 운전자의 행위 자체가 행위 자체는 한마디로 이것이 바로 unbroken chain of causation이죠. 한마디로 에, 깨지지 않는 그런 인과관계의 연결고리가 됐다라는 거죠. 즉 어떤 어, 깨지지 않는 인과관계의 고리가 됐냐면 직접적이고 실질적으로 자신의 와이프의 사망에 이르게 했던 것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차가 에, 소위 위험한 상태에, 그죠? 파킹되어 있었다 그러면, 그죠? 아니, The fact another vehicle may have been parked in hazardous manner was a foreseeable circumstance. 그죠? 당연하게 그 차가 그런 위험한 상태에 parking되어 있다는 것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우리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하게 뭘까요? 예, 피고인 예, 운전자 자체는 우리가 자신의 어떤 예, 자연적인 결과로부터 우리가 예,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인정한다. 그럼 이 케이스는 뭘까요? 기본적으로 어, 이 케이스는 한마디로 에, 죄를 인정하는 거죠. 한마디로 이 사람이 우리가 이제 의도는 없었지만 의도는 없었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 사람의 그 부인을 사망에 이르게 한 우리가 내용들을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conduct 자체가 결국은 natural, 그죠? consequence, 한마디로 natural consequences of his conduct이죠. 한마디로 자신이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어, 그 의도가 결국은 이제 유추해서 나오는 거죠. 유추해서 술 먹고 말이죠. 그 좁은 길을, 어두운 좁은 길을 어, 또 그것도 세 번씩, 그죠? 음, 무시하고 달리고 이런 예, 한마디로 reckless driving이죠. reckless driving. 또 그 술 먹고 한마디로 이것은 이제 형사적인 문제에 해당된다. 따라서 이제 intent가 있다고 보는 거죠. 따라서 이것은 형사 처벌에 해당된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아, 요건 이제 다음에 해야 되겠네요. 요건 이제 다음 케이스고 사건이 좀 다르 틀리네요. 사건이 틀리고 요건 뭘까요? 어, voting trust에 대한이에요. Voting trust, 뭐, 어, 뭐, ab initio니까 아, 요건 이제 주로 이제 trust에 대한 이제 이건 다음 시간에 이제 하도록 하고 오늘은 케이스를 다섯 개를 했습니다. 다섯 개를 해서 어, 오십칠 페이지 됐는데 어, 상당 부분 여러분들이 각 그 이 common law의 각 분야별로 지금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용어도 이제 알게 되고 또 실제로 그 사건에 대한 그 내용들의 내막을 좀 잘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뭐 시험을 보든지 혹은 뭐 어떠한 어, 그 문제가 출제되든지 우리가 어, 이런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 그죠? 이 케이스를 많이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 형사 문제도 하고요. 뭐 그죠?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아까 얘기했던 담보권에 대한 문제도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common law에 우리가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모든 관련 용어들, 그죠? 표현들을 우리가 다 이제 이해할 수 있고 우리가 어, 그러니까 충분하게 이제 시험을 대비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또 오늘 어, 다섯 개 케이스를 했는데 여러분들 어, 지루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에 의해서 또 어, 바 시험 목적으로 여러분들이 개설한 우리 과목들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시험 보는데 실질적으로 어, 도움이 돼야 되는데, 특히 이 판례 연구 과정은 사실상 엠피티를 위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쓸 것인가 라는 건데, 어떻게 쓸 것인가 라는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 MPT 다음 학기에 하는 MPT 수업을 듣게 되면 이제 이제 요번 그 학기에 했던 이런 케이스보다 좀 다른 형태의 문제를 또 추가적으로 해서 어떻게 작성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연구를 하고 또 써보는 그런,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어, 이것으로 이제 종료하기 전에 또 한번 질문을 받고 여러분들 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시고.
예, 특별한 질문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매번 그렇습니다만. 자, 그러면 어, 시간 끝내고요. 다음 또 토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